야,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맘목구리. 야, 저 친구도 격투에 아파하니까. 아, 근데 나도 아픈데? 아, 오케이, 오케이. 네가 더 아파. 괜찮아. 야, 벌써 피가. <laughs> 야, 뭐야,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일단 막아봐. 야, 몰라, 몰라. 그냥 쉴드 태워, 그냥. 너가 더 아프면 됐어. 이거 평타 정리 가능하냐, 이거? 오, 쌉 가능, 쌉 가능. 타부자고. 야, 이거 일단 바꿔야겠는데? 이거 차라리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바꿔주는 게 나아요. 괜히 막 상성 찔린다고 랜드로스 냈다가 게임 이상해질 수도 있어가지고 애매하게 이 친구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가이오가든 랜드로스든 내가 유리하니까. 막았어. 뭐가 있나? 일단 막지 말아볼까? 어차피 상대 스킬 세트 그거 확정이잖아. Magical Shine 아닌가? 이거는 막은 다음에 평타 정리가 맞죠? 그치? 갸라도스. 일단 공격부터 일단 떨궈봐. 야, 안 막아 이걸? 여기서 막겠네 그럼? 이건 막아야지. <laughs> 아니, 심리전을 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뭐야, 왜 안 막아? 심리전 너무 열심히 하셨는데 이거? 펄기야. 야, 잠시만. 야, 이거 여기서 잡고 가야 돼. 뒤에 잡을 게 없어. 드래곤테일이야? 오케이, 그럼 할만해. 네 번의 아테니까 일단 이거 한번 맞고. 푸실하기 쉬워. 괜찮아. 하나, 둘, 셋. 막을 거 아니야 무조건. 뭐야, 왜 안 막아? <laughs> 잠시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일단 바꿔. 왜 안 바꿔, 왜 안 바꿔? 바꿔야지. 자루도, 야, 뭘 좀 아시네. 자루도 좋지. 일단 금파 쓰고. 자루도 입장에선 안 막아도 되잖아 이거. 그치? 이렇게 아픈데. 근파가 이게, 와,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야. 나는 안 막아. 야, 뭐야, 왜 악의 파동이야? 너 뭐 들고 있어? 아, 평타 이득 보겠다고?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이거는. 일단 다 반감이니까. 요, 무조건 막으셔야지 이거. 여기서 바꾸면은 평타 흡수 되냐? 안 되네. <laughs> 지금 찼을 거 아니야. 이제 찼겠다. 그치? 일단 무조건 막아야 되고, 이거 무조건 baiting 걸려주니까 이거 안 막으면 진짜 인정. 오케이. 안 막을 수가 없지. 무섭잖아.
그럼 이제 스톤 엣지 날라가는겨 바로. 일단 들어가시고 자루도 나오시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컷 GG. 가이오가 잠시만. 야, 이거 너무 아플 것 같은데? 평타. 내가 좀 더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바꿔봐. 야, 뭐야, 왜 안 써, 왜 안 써? 잠만. 야, 이거 번개 맞으면 갑분싼데? 일단 막아. 그치, 번개. 요즘에 다 주머니에 번개 하나씩 들고 다니잖아. 이거 굳이 심리전 하지 말고. 근데 상대 안 바꾸는 거 보니까 뭐가 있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막아봐. 일단 뒤에 뭐가 있어. 번개 두 번 막히면 이제 답 없죠? 메타그로스. 잠시만, 이거 당해주냐 이거? 금파 당해주냐? 턴수가 진짜 애매하거든요 금파는. 야, 이걸 안 당해주네? 일단 바로 써봐. 한방 컷은 절대 안 날 것 같은데. 그치, 이 정도면 됐어. 할 일 다 했어. 뭐야, 지진? <laughs> 잠시만, 왜 지진이야? 음? 왜 지진이지? 일단 가요가 내봐. 뒤에 또 뭐야? 뭐가 있길래 그렇게 가요가에서 막은 거야? 뭐야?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저런 거 갖고 있으면 막아야지. 이야, 썬더덱인데 <laughs> 가이오가가 너무 세다. 멜메탈, 야, 요즘에도 저런 게 보이는구나. 너 단일 강철이잖아. 그래. 요즘 멜메탈, 어? 일단 10만 볼트 아니야. 아니, 스톤 샤워를 여기서? 나 격투 달려있어가지고 정배인데? 어차피 우선권 이기니까. 참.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걸 어떻게 푸시래. 아, 너무 건방져, 이거. 이걸 어떻게 푸시라는데, 이거. 아, 잠시만, 상대 너무 고단수인데? 이게 맞아요, 이게? 일단 누리레네 들어가시고. 여기서 누리레네를 안 살려? 그리고 여기서 또 스샤를? 아, 10만 볼트 없나 보다. 엄청난 힘인가? 일단 여기서 한 번 더 날라오니까 일단 가이오가 보내주고. 뭐야, 안 죽어? <laughs> 뭐야, 왜 안 죽어? 오케이, 일단 쏴봐. 네크로즈마 좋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쉴드 하나 더 빼고.
여기서는 근데 열폭만 써도 쉴드 뺄 것 같지 않아요? 일단 악의 파동 한번 막아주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스엣까지 모아준 다음에. 그치, 이런 바꿔. 어차피 그거야. 괜찮아. 어차피 쉴드 하나 더 있어. 여기서 막아준 다음에 섀도레이. 그치, 없을 리가 없지. 큰 거 온다. 야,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날지 못해도 새는 새야. 뮤츠 잠시만, 저런 게 나온다고? 잠시만, 일단 바꿔봐. 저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한카리아스 잠깐만, 뭐야 저거. 뭔 덱이야? 나 저거 시즌 9에서 봤던 것 같은데? 아니, 이런 덱이 나온다고? 잠만. 오, 쉴드 썼어. 어차피 방떨이니까. 그치, 어차피 방떨이니까 쉴드는 필요 없는데 장기전 가면 훨씬 불리해지는데 저런 거는. 아이 뭐 한 대는 버텨주겠지. 그치, 그치, 그치. 좋다, 좋다. 이거 two shield 태웁니까? 아, two shield 태웁니다. 오케이, 그러면 됐어. 어차피 또 방떨 시킬 거 아니야? 그치, 방떨이잖아. 쉴드 2점 계속 가져가 이러면. 공떨만 아니면 돼. 그치, 방떨이잖아 이거. 이런 뮤츠가 나올 텐데. 사실상 좀 부담되지 뮤츠도. 일단 브레이브버드 한번 날려주고. 이러면 따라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오시겠다. 그러면 쉴드 하나 쓰면 나오겠다. 아, 여기서도 안 나와. 아니, 너무 건방진데? 잠시만. 아니, 여기서 푸시를 노린다고? 일단 공격부터 떨어져봐, 일단. 아이, 막아, 막아. 아이, 몰라, 몰라. 그냥 막아, 그냥. <laughs> 모르겠고, 그냥 막으면 이겨. 일단 들어가시고. 아, 여기서 날라오겠다. 아니어도 괜찮아. 아니어도 내가 이득이야. 어차피 드태여가지고 써야 돼. 그치? 오케이, 오케이. 한방컷이 나긴 해. 열살 폭풍으로 쓰러뜨릴 수 있으니까. 아니, 이거 <laughs> 덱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왜 좋지? 아무튼 썬더. <laughs> 스킬 세트이 그냥 상남자야.